안녕하세요. 줄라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단어 열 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단어입니다. Bath, bath. 자, 이 B는 B 소리가 나죠? 이 A, E는 에 소리가 나요. 이 번데기처럼 생긴 애는 음, 뜨 또는 스와 같은 소리가 나죠? 그래서 bath, bath 라는 소리가 나요. 자, 명사이고요. 명사, 목욕이라는 뜻이죠. 왼쪽의 이미지를 보면 귀여운 애기가 음, 목욕을 하고 있는 이미지네요. 목욕, bath. 자, 그럼 우리 아래 예문도 같이 볼게요. He is taking a bath now 라고 했어요. 자, he, 그는 이렇게 is taking 하고 비동사 플러스 ing가 나오면 뭐뭐 하고 있어요 라는 뜻이죠. 그런데 아래 볼게요. Take a bath, 목욕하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여기 뭐뭐 하고 있어요 안에 take a bath 라고 하면 목욕하고 있어요. 그런데 언제 해요? Now, 지금. 그럼 정리해보면 그는 지금 목욕을 하고 있다 이런 뜻이 되겠죠? 자, 두 번째 단어입니다. Fruit, fruit. 자, 보면 이 F는 F 소리가 나고 L 하고 R 소리가 나죠. U는 U 소리가 나고 요렇게 땡땡 있는 애는 장모음 소리예요. 그래서 fruit 하는 소리가 나요. Fruit. 자, 명사이고요. 과일이라는 뜻이죠. 자, 왼쪽의 이미지를 보면 맛있는 과일들이 많이 있는 이미지네요. 과일, fruit. 자, 그럼 아래 예문도 같이 볼게요. What is your favorite fruit? 라고 했어요. 자, 이 favorite는 가장 좋아하는 이라는 뜻이에요. 가장 좋아하는. 그럼 favorite fruit 라고 하면 가장 좋아하는 과일이라는 뜻이 되겠죠. Your, 너의 가장 좋아하는 과일. 자, what's, 무엇이니? 라는 뜻이 되죠.
What's your favorite fruit? 너가 가장 좋아하는 과일은 무엇이니? 자, I like, 나는 좋아해. 무엇을? Apples, 사과를. I like apples, 나는 사과를 좋아해 라는 뜻이 되겠네요. Clear, clear. 자, 이 크는 크 소리가 나죠? L은 르, E, R 해서 clear. 형용사이고요. 맑은이라는 뜻이에요. 자, 왼쪽의 이미지를 보면 맑은 하늘이 있는 사진이죠. 맑은 clear. 아래 예문도 같이 볼게요. Look, 봐봐. 무엇을? At the clear sky. 자, clear, 맑은이라는 뜻이었죠. 맑은 sky, 하늘을. 자, 이 at, 어디 어디, 을, 를 하고 무언가 위치를 가리키는 말이죠. 그런데 정확한 위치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그래서 look at the clear sky 라고 하면 맑은 하늘을 봐라 라는 뜻이 되겠죠. Gas, gas. 자, 그, 에, s, gas. 명사이고요. 가스라는 뜻이죠. 왼쪽의 이미지를 보면 가스불 이미지가 있네요. 가스, gas. 아래 예문도 같이 볼게요. I can smell the gas. Open the door 이라고 했어요. 자, I can, 나는 할 수 있다. Smell, 냄새를 맡다. 무슨 냄새를 맡아요? The gas, 가스 냄새를. 나는 지금 가스 냄새를 맡을 수 있어. 즉, 이 말은 가스 냄새가 나. 이런 말이 되겠죠? Open the door. Open, 열다. 무엇을? The door, 문을. 그래서 가스 냄새가 나니까 문 좀 열어. 이런 뜻이 되겠죠? I can smell the gas. Open the door. Break, break. 자, B, R, E, E, K 해서 break, break. 자, 동사이고요. 깨뜨리다 라는 뜻이에요. 자, 왼쪽의 이미지를 보면 창문이 깨진 이미지죠. 깨뜨리다, break. 그럼 아래 예문도 같이 볼게요.
자, did you break the window? 라고 했어요. Did you 하면 너는 뭐뭐 했니? 뭐 했어요? 깨뜨리다, break. 그럼 너는 깨뜨렸니? 무엇을? The window, 창문을. 네가 창문 깼어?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래서 아래 보니까 No, I didn't 라고 했어요. 자, did라고 물어봤으니까 did라고 대답을 했는데 did 뒤에 not을 붙여서 No, I didn't. 아니, 내가 안 깼어 라고 대답을 해주고 있네요. Tennis, tennis. 자, t는 t 소리가 나죠? E, 에, n, E, s 라고 해서 tennis, tennis. 자, 명사이고요. 테니스는 테니스죠. 왼쪽에 이미지를 보면 테니스 공과 라켓 사진이 있네요. 테니스, 테니스. 아래 예문 볼게요. I take tennis lesson after school 이라고 했어요. 자, I take, 나는 뭐 이 take는 가지다 라는 뜻인데요. 자, 근데 다양하게 문장에 따라서 음, 의역해서 해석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뒤에 문장을 쭉 볼게요. 나는 가졌어요. 무엇을 가졌어요? 테니스 레슨. 자, 레슨 수업이라는 뜻이죠. 그럼 테니스 수업을 가졌어요. 언제? After school, after 뭐뭐 후에. School이라고 하면 학교죠. 그럼 학교 후에 무슨 뜻이에요? After school, 방과 후에. 자, 그럼 나는 가졌어요. I take tennis lesson after school. 나는 방과 후에 테니스 수업을 가졌어요. 즉, 여기 take 자연스럽게 해석해주면 수업을 우리는 받다라고 하죠. 그래서 나는 방과 후 테니스 수업을 받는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 Right, right. 자, 명사이고요. 오른쪽이라는 뜻이죠. 그럼 반대말 left, left, 왼쪽이라는 뜻이네요. 자, 왼쪽의 이미지 보면 어디를 가리키고 있어요? 오른쪽 방향을 가리키고 있죠. 그래서 오른쪽 right. 자, 아래 예문 같이 볼게요. Turn on the light. It's on your right. 라고 했어요.
Turn, 도세요. 어디로? On the right, 오른쪽으로. It is, it is 줄여서 is. 그것은 on your right, 당신의 오른쪽에 있어요. 이런 뜻이 되겠죠? Turn on the right, 오른쪽으로 도세요. It's on your right. 그곳은 당신의 오른쪽에 있어요. 이런 뜻이 되겠네요. Palace, palace. 자, P, E, L, 어, S, palace. 명사이고요. 궁전이라는 뜻이죠. Palace, 궁전. 왼쪽의 이미지를 보면 으리으리한 궁전의 이미지가 있네요. 궁전, palace. 아래 예문 같이 볼게요. She arrived at the palace 라고 했어요. She arrived, arrive, 도착하다. 그런데 뒤에 d가 붙었죠. 그럼 arrived, 도착했다 라는 뜻이 되겠죠. 어디에 도착했어요? At the palace. 자, at, 어디 어디에 하고 장소, 정확한 장소를 나타내는 말이죠. At the palace, 궁전에. 그럼 she arrived at the palace. 그녀는 궁전에 도착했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 Homework, homework. H는 흐 소리 나죠? O, U, 음, home, home, 응, work. 그래서 homework. 명사고요. 숙제라는 뜻이죠. 왼쪽에 이미지를 보면 아이가 숙제를 하고 있는 이미지네요. 숙제, homework. 아래 예문도 같이 볼게요. I have lots of homework today 라고 했어요. I have, 나는 가지다. Lots of, 아래 예문 써있죠? Lots of, 많은 이란 뜻이에요. 그럼 나는 많이 가졌어요. 무엇을 많이 가졌어요? Homework, 숙제를. 언제? Today, 오늘. 나는 오늘 숙제가 많다. I have lots of homework today. 이렇게 말해주면 되겠죠? Push, push. P, U, S, push. 동사이고요. 밀다 라는 뜻이에요. 왼쪽에 이미지를 보면 우리 어디 식당이나 음, 문 같은 것을 보시면 미시오 하고 push 라고 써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밀다, push.
아래 예문 볼게요. Push the door off. Push, 밀어. 무엇을? The door, 문을. 그리고 off는 열어. 그럼 push the door off. 문을 밀어서 열어. 자, 뒤에 please 나왔어요. Please는 공손한 표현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please가 없으면 어, 뭔가 반말처럼 push the door off. 밀어서 문을 열어 이런 뜻이 되겠지만 please가 들어가서 문을 밀어서 여세요 라는 공손한 표현이 되겠죠? 자, 벌써 열 개의 단어가 다 끝났네요. 오늘 줄라이의 영단어 외우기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자주자주 반복해서 봐주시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